이거, 이건 들면 큰일 날 것 같고요. <laughs> 아니, 그것보다 어쨌든 저희 성형외과에서 가장 큰 병원이고 또 신뢰받는 병원이고 뭐 그 병원의 일원이라는 거는 굉장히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일이죠.
제가 생각하던 것보다 일반 대중한테도 훨씬 많이 알려져 있고 친구들이나 그런 사람들 볼 때 되게 뭐 자긍심을 주는 그런 분야는 있는 것 같아요.
어, 대표 원장님께서 굉장히 원칙을 지키시고 소신이 있는 분이라 어, 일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평소에 갖고 있던 신념이나 원칙을 특별히 어, 바꾸지 않고 소신껏 의사로서 진료할 수 있는 환경을 어, 조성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면인 것 같습니다.
일단 저는 집에서 가까워서 너무 좋고요. <laughs> 제일 좋았던 게 가운 세탁도 해주고. <laughs>
식사 때문에 이직을 하지 않는 직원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고,
여기는 뭐 성형외과이긴 하지만 이제 이비인후과 원장님도 두 분이나 계시고 요즘 기능코라고 많이 하는 그런 겉모양 이외의 불편 사항이나 숨 쉴 때 불편함, 비염 이런 거에 대한 치료도 같이 받기에 굉장히 좋은 병원이라고 생각됩니다. 뭐 철학이라고 하긴 거창하지만 저는 결국 얼굴형에 맞는 그리고 조건에 맞는 그런 코 모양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수술한 티가 나지 않으면서 예뻐지길 바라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티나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.
딴 데 가서 잘할 수 있으면 가시라고 권해드리겠는데 우리가 제일 잘하니까 우리가 해결해 드릴게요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
코 수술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조화입니다.
일단은 조화인 것 같아요.
얼굴형에 맞는 그리고 조건에 맞는 그런 코 모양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염증하고 이게 자가 조직이죠.
제가 코수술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기능성입니다.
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장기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아야 한다.
코 수술은 제가 맨날 표현할 때 제 머릿속에서 팔십 퍼센트는 코끝이에요. 콧대를 높이고 뭐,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조금은 작은 문제고, 코끝을 만드는 게 전체 일의 팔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서 코끝을 만드는 거를 중점적으로 하죠.